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사랑하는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볼 건데요. 오늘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드릴게요. 자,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말씀 구호 힘차게 외치고 시작할게요. 자, 구호 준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그러면 전도사님이 말씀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가장 기다리는 날이 있나요? 아마 많은 친구들이 생일을 가장 기다릴 거라고 생각해요. 생일이 되면 우리 가족들이랑 파티도 하고 또 멋진 선물을 받기도 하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축하를 받는 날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친구들이 생일이 오기를 기다릴 거예요. 자, 그런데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다려야 하는 날이 있어요. 그 날이 어떤 날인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친구들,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여쭤봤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찾아서 회복하게 해주실 때가 바로 지금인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얘들아, 그때가 언제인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하시는 것이니 너희가 알 필요가 없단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저기 땅 끝까지 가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이 올라가시는 걸 보고 있는 제자들에게 옆에 있던 천사들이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왜 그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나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께서는 당신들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겁니다. 천사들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여러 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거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려준 거예요. 자, 친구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다시 오실 거야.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그건 하나님만 아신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자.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명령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세상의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열심히 전했어요. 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많은 도시와 많은 나라에 교회가 세워졌어요.
친구들, 이곳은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에 세워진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가득한 교회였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믿음이 다른 지역에까지 널리 널리 소문이 퍼질 정도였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정말 믿음이 좋아. 나도 저 사람들이 믿는 예수님을 한번 믿어볼래. 자, 그런데 이렇게 튼튼히 세워져 가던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예수님이 다시 온다고 하셨는데 도대체 언제 다시 오시는 걸까요? 아니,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그 전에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를 괴롭히는 저 사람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걸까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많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거라는 것을 확실히 믿었지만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이 생겨난 거예요. 바울은 이렇게 웅성웅성 혼란스러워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의 걱정과 오해를 없애주고 믿음을 더 튼튼히 세워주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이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날은 갑자기 찾아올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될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해요. 바울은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과 소망으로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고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고 소망하며 살아야 한다고 알려주었어요.
친구들, 이런 것처럼 우리들도 매일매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야 해요. 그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데리고 가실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행복하게 살게 될 거예요. 친구들, 그날이 정말 정말 기다려지지 않나요? 그날은 우리가 기다리는 그 생일보다 비교할 수 없는 행복하고 기쁜 날이 될 거예요. 우리는 그 기쁘고 영광스러운 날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빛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해요. 빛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친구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을 꼭 믿으면서 또 하나님을 열심히 전하면서 살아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 외에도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간절히 바라며 소망하며 살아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들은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며 빛의 자녀로 멋지게 살아가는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은 것처럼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매일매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어떤 날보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빛의 자녀답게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이십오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여러분, 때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거예요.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 스티커를 같이 붙여보아요. 또 항상 믿음과 사랑으로 무장하고 구원의 소망을 기억해요. 그 마음으로 다른 이웃을 내 몸처럼 섬기고 다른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기로 해요. 우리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 얼굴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빛의 자녀로 살아요. 자람아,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색칠하고 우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함께 크게 외쳐볼까? 자람이 가정활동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부모님과 함께 따라 읽어보고 자녀의 이름을 넣어 축복하며 기도해주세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믿어요. 이 약속을 기억하고 깨어있어 세상 속에서 책임있게 살아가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신나고 재미있는 이십오 과 홈워크북 시간이에요. 가족 중 한 분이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세요. 숨은 그림을 찾아 동그라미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기억해봐요.
하나야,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고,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꼭 오신단다. 그래서 더욱 우리는 깨어서 책임감 있게 살아야 해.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내가 해야 할 일을 힘써 실천하자. 나, 하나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서로서로 사이좋게 지내요. 예수님을 전해요. 성경 말씀을 읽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요. 그리고 여기 빈 하트에는 또 다른 실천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글로 적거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자. 이 내용들을 기억하고 실천했으면은 실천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활동을 끝내고 난 후 가족이 함께 성경 말씀을 읽어보세요. 기도까지 마치고 난 후에는 가정 확인란에 스티커를 붙여 교회로 가져갑니다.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어요. 그때까지 해야 할 일을 책임감 있게 해내며 살도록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